제목인데 사실 안에 내용을 들여다보면 그런 내용으로 중심으로 좀 구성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어떤 건설공사나 건설 분야에서 저희 공간정보 분야는 어떤 스탠스에 지금 현재 놓여 있는지, 그리고 그런 스탠스에서 지금 공간정보 쪽은 어떤 기술을 가지고 계속 저희가 기술 개발을 하고 있는지, 따라서 결론은 지금 스마트 건설이라고 하는데 건설 분야에서도 새로운 방향이나 새로운 지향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지향점과 저희 공간정보, 즉 측량이나 지도 제작의 결과물을 어떻게 연결을 좀 해야 되는지 그런 화두를 던지는 목적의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직 연구가 시작 단계고 좀 정리되지 않은 내용들은 사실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제목의 그런 내용보다는 지금 현재 화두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나갈지에 대한 부분을 같이 고민을 한다라는 내용으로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 내용은 1, 2, 3장으로 구성되어 있고, 첫 번째 장에서는 전체 건설공사에서 지금 우리 공간정보, 즉 측량의 스탠스는 어떤 스탠스에 있는지, 두 번째 장에서는 현재 측량이나 공간정보에서 전체적인 기술 트렌드와 어떤 성과물은 어떤 것들이 최종적으로 저희가 아웃풋을 낼 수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마트 건설에 필요한 저희 공간정보의 어떤 제도, 기술 방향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로 구성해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장입니다. 1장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도 이제 전직장에서 이런 시공 측량 건설 부분에 대해서 어떤 제도화시키고 활성화시키려고 많은 연구를 했는데, 아시듯이 건설공사, 건설에서 관계되는 가장 큰 법은 건산법하고 건진법입니다. 그래서 그 건산법과 건진법에서 건설공사를 정의하는 내용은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드리고 싶은 요는 지금 건산법이나 건진법에서 측량이나 어떤 공간정보를 사실은 법적 용어나 그리고 어떤 절차상의 정의를 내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용어 자체도 저희가 흔히 이야기하는 건설공사 측량, 시공 측량, 건설공사 측량 여러 가지 어떤 용어를 같이 혼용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어떤 제도적인 정착이나 제도적인 기반으로 저희가 시공 측량이 됐든 아니면 건설공사 측량이 됐든 이런 부분을 제도적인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이런 건설의 가장 큰 상위법인 건산법과 건진법에서도 실제로 어떤 측량이라는 부분은 용어 정리조차도 사실은 안 돼 있는 그런 좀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제도적인 정착을 우리가 계속 이야기를 해야 되지만, 측량이라는 부분은 건설하시는 분, 또 우리 측량하시는 분 누구나 다 중요성을 인정을 하시고 누구나 다 현업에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을 용어 정리부터 시작해서 그런 어떤 프로세스, 공정별 그리고 대상별로 사실은 하나 둘 제도적으로 정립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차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전체적으로 어떤 이 건설공사에서 기존의 뭐 어떤 건축물, 소형 구조물 이런 부분이 아닌 지금 아시듯이 건축물은 대형하고 복잡화되고 있습니다. 시특법에서도 실제로 50층 이상의 초고층 빌딩 그리고 장대교량이 300m 이상에서 초장대 교량 부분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고 있지만 이런 특수 구조물에 해당하는 부분에서도 사실은 어떤 측량의 규정이나 절차, 대상에 대한 정확한 명의가 사실 정의가 되어 있지 않은 부분이 사실은 현재 저희 스탠스입니다. 그리고 지금 전체 건설공사의 프로세스에서도 시방서 중심으로 나열이 되는데 이 시방서 역시 전체적인 대상에 대한 물로 정의를 하고 이 대상물 안에서 프로세스를 정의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 측량이라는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시방서와 그리고 이 각각의 대상 공정 안에서도 정확하게 측량의 지침과 기준을 어떻게 해라라는 것은 사실은 거의 부재한 내용입니다. 그나마 저희가 측량을 건설공사에서 하나 행위적인 측면에서 가장 근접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사실은 감리 업무 중에서의 그 감리가 해야 되는 측량의 기준과 절차는 어느 정도 명기가 되어 있지만 이것은 사실은 전체적인 hierarchy에서 좀 하위의 규정이지 시방서와 법이나 제도에서는 사실은 이런 것들을 충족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저희 어떤 측량의 어떤 스탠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어떤 건설공사의 부실 측량 사례로서는 뭐 여러 가지 건축, 토목, 뭐 하다못해 토공사 여러 가지 뭐 사례가 있죠. 근데 지금 보시는 것은 약간 2012년 전에 제가 조사한 뭐 다른 과제에서 조사한 내용이지만 뭐 이런 여러 가지 사례들이 있지만 실제로 뭐 현장에서 이렇게 언론 보도화되지 않은 그리고 아주 경미한 사건들은 비일비재하다라고 이야기를 좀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비일비재함에 있어서 가장 큰 내용은 사실은 측량이 잘못되고 측량 기술자가 잘못된 그런 이유들이 좀 많지 않나라는 내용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런 건설공사 측량의 전체적인 가장 큰 문제는 제도적으로 정착이 못된 점, 그리고 다른 시방서에서도 대상 공정과 대상물에 대한 정의는 내리고 있지만 실제로 측량이라는 대상과 그 절차, 그 기준, 행위들은 정의되어 있지 못하다 보니 실제로 대형 건설사 혹은 시공에서도 측량은 대부분 하도급, 아웃소싱 혹은 어떤 비전문가가 수행을 해도 큰 문제 내지는 그 과정에서 어떤 흐름에서는 큰 어려움이 없다라는 그런 사회적인 인식, 이런 부분들이 복합적으로 섞이다 보니 현재의 어떤 건설공사 큰 체계에서는 사실은 측량이 하나의 어떤 뭐 토목기사가 하나의 대처를 할 수 있는 행위, 그리고 아웃소싱을 쓸 수 있는 하나의 어떤 공정, 이런 사회적인 인식이 이제는 고착화되지 않나. 하지만 이런 스마트 건설이나 새로운 기술, 새로운 어떤 대상물에 대해서는 이런 패러다임이 조금 바뀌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 차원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전체적인 건설공사에서 이런 이 현재 문제나 그리고 전체적인 건설공사 측량에서 분명히 측량이나 공간정보가 필요한 부분이 있는데, 그러면 과연 우리가 측량이 할 수 있는 기술 결과물, 성과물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크게 5가지 내용이 있는데, 핵심은 그건 것 같습니다. 건설공사에서 측량을 하고 설계를 하고 도면을 만드는 가장 큰 이유는 설계 도면을 그대로 현장에서 재현을 하고, 반대로 시공된 구조물이든 시공물을 이것들을 DB화시켜서 다시 도면화시키는 이 두 가지 절차가 시공 측량 혹은 이 건설공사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입니다. 그래서 이런 도면을 현장에 재현해서 구조물을 만들 수 있는 그 과정과 내용을 저희 측량 쪽에서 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닌가. 그래서 전체적으로 3차원과 DTS 이런 내용들도 그런 취지, 맥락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쪽에서 가장 화두가 된 것이 3차원 공간정보 구축입니다. 그렇지만 이것들을 좀 더 뛰어넘어서 DTS라고 해서 digital twin space라고 해서 실제 형상을 그대로 트윈, 말 그대로 쌍둥이 형태로 디지털 시켜서 구현을 하는 것이 저희 쪽 가장 좀 최근에 화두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 CPS라고 해서 어떤 사이버적인 물리적인 공간을 구현했었는데 이것들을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의 동일한 내용으로 그대로 구현을 해서 3차원 형상화하자라는 가장 큰 목적과 화두로 지금 계속적으로 진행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내용도 일본의 어떤 이 iConstruction도 이런 DTS의 어떤 컨셉 개념에 기반을 해서 추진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3차원 공간정보 구축은 제가 굳이 이 자리에서 말씀을 안 드려도 실제로 저희가 라이다가 됐든 MMS가 장비가 됐든 아니면 항공사진 측량 혹은 지상사진 측량을 가지고도 실제로 3차원 형상의 어떤 물리적인 그리고 형상적인 구현은 이미 어느 정도 기술적으로 다 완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요즘 현업에서 가장 좀 핫 이슈로 되고 있는 정밀도로지도 그리고 이런 지상의 공간 정보를 구축할 수 있는 MMS도 기존의 어떤 모바일 어떤 차량의 그런 공간 정보 구축하는 하나의 플랫폼 성과물이 아닌 여러 가지 POI부터 시작해서 성과물의 속성 정보까지도 구축할 수 있는 전체적인 MMS 장비 구축의 방향도 하나의 기술 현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드론은 제가 굳이 이 자리에서 설명을 안 드리고 말씀을 안 드려도 너무나 이제는 보편화되고 너무나 많이 기술되고 있는, 일본의 김재민 교수님께서 아까 말씀하신 것, 일본의 iConstruction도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사실은 드론 활용이나 드론 성과물의 어떤 재이용이 되지 않을까라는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일본의 iConstruction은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오늘 내용은 사실은 어떤 결과물, 기술적인 성과물을 말씀을 드리는 내용보다는 전체적으로 건설공사에서 어떤 측량과 공간정보의 스탠스는 이런 스탠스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내세우고 혹은 자랑할 수 있을 만한 기술은 그 건설공사에서 활용될 수 있는 기술은 이런 기술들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 화두를 가지고 저희가 어떤 방향, 어떤 미래지향점으로 가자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마지막 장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환경 변화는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충분히 아실 것 같습니다. 건설 쪽에서도 가장 큰 핵심적인 키워드는 생산성 향상으로 알고 있습니다. 적은 인력, 적은 장비를 투입을 해서 최고의 성능과 결과물을 만드는, 즉 생산성 향상이 가장 큰 목적이고 화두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생산성 향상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기초적인 DB와 그리고 관리 체계가 필요한데, 그 체계가 가장 핵심이 센서 기술을 이용해서 어떻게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이 수집된 데이터를 어떻게 DB화시키고 이 DB화된 놈을 어떻게 분석하는 것이 그 일련의 과정이 가장 중요한 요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요소 중에서 사실은 측량과 공간정보가 핵심 기술이고 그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그 방법론도 공간정보 기반에서 되지 않나라는 생각에서 전체적인 환경 변화의 핵심은 이제 제가 측량을 하고 공간정보하는 <laughs> 사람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그 핵심은 기본적인 기술과 어떤 분석을 할 수 있는 내용은 저희 공간정보이지 않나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제도적인 어떤 개선 방안을 7가지 내용을 말씀드렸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가장 큰 핵심은 그건 것 같습니다.
2분 남았습니다.
실제로 건설공사에서 그 대상은 도로공사가 됐든 댐이 됐든 항만이 됐든 엄청나게 많은 그 대상과 공정이 사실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저희가 다 언급 내지는 터치를 하기는 힘들지만, 건설 쪽에서도 가장 지금 필요한 부분이 실제로 이제 생애 주기, 어떤 라이프 사이클에 맞추어서 이것들을 관리를 하고 그 성과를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화두를 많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유지 관리까지 포함을 해서, 그래서 그런 어떤 생애 주기의 각각의 요소별로 맞는 부분을 좀 디테일한 데이터를 만들고 그 데이터를 공간정보 기반에서 관리를 좀 하자, 할 필요가 있지 않냐, 이제는 이 시점에 그런 말씀을, 그래서 제도적으로 생애 주기별로 어떤 시설물이 됐든 건설공사를 좀 디테일하게 관리를 하고 그 체계를 만들자라는 내용. 그리고 실제로 저희 쪽에서 계속적으로 화두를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게, 준공을 하는 시점에서 제대로 된 측량 성과를 가지고 준공을 하지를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실제 사례도 저희가 직접 방문을 해서 조사도 해보고 다른 지금 제도나 내용이 있지 조사를 해본 결과 감리의 업무나 어떤 그런 이 페이퍼에 관계되는 그런 준공 처리를 하다 보니 실제 어떤 준공 결과물하고 준공 이 도서하고는 약간의 차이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정확한 DB를 만들자는 차원에서 준공 도면을 좀 더 정확히 하자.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로 50층 이상, 300m 이상의 그런 초고층이나 특수 구조물에 대해서도 저희가 실제로 어떤 기준이나 절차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사실은 현재 제도적으로 매뉴얼적으로 정확히 돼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약간의 우선순위를 가졌을 때 시티법 1, 2종만이라도 3, 4종은 좀 하위 단계이기 때문에 내려두더라도 좀 더 우선시되고 중요한 구조물에 대해서는 좀 더 저희가 구체적으로 공간정보를 적용을 하고 어떤 대상을 좀 만들자. 그리고 나머지는 감리나 어떤 시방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더 좀 디테일하게 제도화시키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토부 정확히 말하면 국토지리정보원에서 건설공사 측량 작업 규정, 즉 일반 측량 작업 규정을 이제 만들고 고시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이 실제로 건설 분야 현업에서 직접적으로 활용되기에는 사실은 지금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국토부 차원에서 좀 더 현실성 있게 규정과 지침을 만들어서 고시를 좀 하자라는 내용입니다. 기술적인 내용은 굳이 제가 말씀을 안 드리도 충분히 다 공감하는 내용입니다. 제일 첫 번째는 어떤 고정밀 위치 기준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국토부나 국가 차원에서 인프라를 구성을 해서 중장비가 됐든 다른 센서가 됐든 이런 것들을 고정밀 기반으로 위치 정보를 가지고 이런 것들을 모델링 할 수 있는 그런 체계를 만들자. 또 설계 기반 어떤 데이터 모델링을 하고 그리고 초연결 사이에 필요한 어떤 센서 간, 장비 간의 네트워크 체계를 좀 만드는, 그리고 전체적으로 교통 물류 그리고 건설 물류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고정밀 센서를 가진 정확한 DB를 만들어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들을 DB화시키고 분석하고 건설공사에 적용을 시킬 수 있는 전체적인 어떤 프로세스를 만드는, 그리고 법제도를 만드는 것이 저희의 목적이 아닌가라는 생각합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런 부분은 사실은 연구를 함에 있어서 그리고 한순간에 어떤 결정 내지 결과물이 아웃풋이 나오기는 좀 힘듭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긴 체계를 가지고 계속적인 화두가 사실은 지금 더 필요하지 않나. 그래서 이런 문제제기 그리고 이런 개선 방안을 계속 던지면서 저희 쪽, 그러니까 측량이나 공간정보 쪽뿐만 아니라 이런 건설 쪽에 계신 분들이 이런 필요성과 이런 공감을 지금은 좀 더 구체적으로 해야 되지 않나라는 시점에서 이런 내용으로 좀 준비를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